자, 오늘 메뉴는 집에서 만드는 홈메이드 tubeless. 오랜만에 한번 또 tubeless의 맛을 느껴볼까 해서 tubeless 작업을 해봅니다. 따란. 아, 예. 39만 5천원짜리 tubeless 타이어인데 39만 5천원. 이 정말 자전거에 미친 사람만 살 수 있다는 39만 5천원짜리 tubeless 타이어. 아, 이게 때깔이 약간 달라요. 때깔이 이게 그냥 누리끼리 한 게 아니라 요 약간 이 금색의 은은한 빛깔이 있네. 있는데 이게 하나에 20만원짜리. 자, 난 잘 모르겠다. 이거를 이제 쓰는 분들은 진짜 리얼부 인증하는 거 아닌가. 이 세라믹 스피드보다 타이어 이런 거 쓰는 게 더 대단한 것 같아요. 타이어 무게를 한번 재볼 건데요. 278. 뭐야, 왜 넌 더 무거워? 295? 사이즈 똑같지? 야, 28C. 28C인데 296? 278. 이 무게 차이 어디서 오는 거죠? 여기는 금가루를 더 발랐나? 뒤에 이거 QR코드도 있어요. 뭐 아무튼 자, 무게 차이가 살짝 나는 아무튼 그런 물건이고요. 빠르게 빠르게 작업해서 실란트를, 야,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자, 실란트는 이걸로 넣고, 넣는 거는 요걸로 하고, 타이어 교체 전에 무게를 한번 재볼까? 교체 전 휠셋에 로터를 포함한 무게 1008g, 1009g, 1070g. 야, 씨. 역시 무게는 어쩔 수가 없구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면은 내가 이 다음에도 clincher를 계속 쓸 것인가 말 것인가를 다시 한번 또 고민해 볼 수 있겠죠. 집에 실란트가 너무 많아가지고 tubeless를 좀 써보기는 써봐야 될 것 같아. 튜브를 빼고요. 자, 집에서 만드는 홈메이드 tubeless. Tubeless 밸브가 봅시다. 집에 tubeless 밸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게 그 림 테이프가 필요 없는 방식이라서 확실히 이렇게 미리 사둔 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세팅을 하면서 지금 고민이 있는 게 이게 밸브 코어를 분리하는 게 귀찮으니까 밸브 코어를 분리하지 않고 그냥 앞을 가벼운 타이어로 해야지 조향이 편해지지. 왜냐면 앞은 조향하게 되면은 각운동량이 발생하기 때문에 앞에가 무거울수록 여러분들이 조향을 하거나 이런 거 할 때 기민하게 안 느껴지고 좀 무겁게 느껴집니다. 코르사 프로 타이어, 굉장히 좋은 타이어로 평가가 우수한 타이어인데 코르사 프로 골드 에디션은 야씨 좀 가격이 선 넘은 느낌이 조금 있네. 이랬는데 내일 일어났는데 타이어 바람 다 빠져있고 이러면은 이제 조용히 MTB를 타고 내일 라이딩을 해야 되는 아주 아주 행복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 실란트는 20mm 정도만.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다 들어갔네. 자, sealant 20mm. 자, 이렇게 에어 채널이 안 생기면은 또 하나의 배틀이 시작되는 거란다. 내가 이날을 위해 tubeless를 집에서 만들기 위해. 자, 비드가 다 튀어나왔는지 일단 확인을 해봅시다. 비드는 다 튀어나왔네. 나왔고 약간 실란트가 나오는 부분들도 있긴 한데 이거는 29.7, 30 정도 나옵니다. 자, 뒤쪽 휠도 타이어는 꼈고 이제 힘, 더 큰 힘.
이게 바람이 에어 채널이 쑥쑥 들어가는 지금 이곳저곳에서 실란트가 흐르고 있구만. CO2 injector 출동. 여러분, 경량은 그냥 clincher가 답입니다. Clincher로 가세요, 경량하실 분. Tubeless 계속 쓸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무게를 보니 확신이 안 서네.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비토리아의 이 코르사 프로 골드 세팅은 다 했고요. 내일 한번 타면서 이후에 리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실주행 후기고요. 기존에 쓰던 게 컨티넨탈 그랑프리 5000 clincher의 라이드나우 튜브 조합이었고, 이게 TPU의 1tier 타이어 조합이다 보니까는 기존하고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난다고 하면은 거의 이건 뒷광고 아니면 구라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도 tubeless의 뇌이징 효과가 좀 있는지 실제로 탈 때 약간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 있긴 했어요. 그리고 타이어가 25C에서 28C로 넓어지니까 원래라면 공기압을 더 적게 넣어도 되긴 하거든요. 일단 공기압은 똑같이 80으로 넣긴 했고, 이게 스네이크 바이트가 아무래도 tubeless의 경우에는 훨씬 더 걱정을 안 하니까 공기압을 낮추고 타게 되는 경우에 훨씬 승차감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테스트 비교를 위해서 80으로 넣긴 했는데 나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tubeless 세팅할 때 이게 진짜 개망하는 경우, 백망하는 경우가 이제 세팅 당시에는 기밀이 유지가 된 것처럼, 그러니까 타이어 바람이 들어가 있는 상태가 유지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좀 있다 보면 바람이 빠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좀 아주 천천히 바람이 빠지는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코르사 스피드 tubeless 같은 경우가 좀 악명 높은데, 이거 세팅 됐네 하고 자고 일어나면은 tubeless 공기가 다 빠져 있거나 심지어는 타이어 비드까지 빠져가지고 바닥이 실란트가 흘러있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진짜 지옥불 난이도의 tubeless 타이어들이 있었는데, 코르사 프로가 만약 그런 타이어였으면은 다음날 이제 제가 이렇게 라이딩 하면서 자출을 하지 못하고 그냥 아침부터 한숨을 푹 쉬고 쌍욕을 갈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었을 수 있는데, 다행히도 기밀은 유지가 잘 되었고 세팅 난이도 자체가 그렇게 막 엄청 어렵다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아예 바람이 안 빠지는 건 아니라서 하루에 한 10psi 정도 빠지는 것 같고, 참고로 제가 넣은 실란트 20mm는 보통은 이제 30 정도 권장하거든요. 많이 넣으면, 그러니까 MTB가 한 60mm 넣었는데 진짜 세팅 안 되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30 넣고 그리고 조금 더 넣어보고 이게 다음날 또 안 막혀 있으면 또 넣고 다시 세팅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타이어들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실란트 20mm 넣고도 일단 기본적으로 세팅이 잘 됐다. 하지만 이 상태로 그냥 안 타고 한 일주일 두면은 바람이 거의 빠지는 그 정도로 바람이 기밀이 유지되는 수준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전체적인 세팅 난이도는 tubeless 중에서 그냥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앞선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게 진짜 그 세팅 잘 되는 애들은 그냥 장펌프 가지고 바람을 넣었을 때 에어 채널이 형성되면서 타이어가 딱 장착이 되는데, 보시다시피 한쪽은 성공했는데 다른 한쪽은 그냥 CO2 터뜨렸죠. 네, 그래서 조금 그 반반 확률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고, 역시 뭐 CO2나 컴프레셔가 있어야지 좀 더 확실하게 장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착해놓고 나면 좀 각도에 따라서 반짝반짝한 느낌도 있고, 아무래도 골드 에디션이다 보니까는 일반 버전보다는 약간 더 누리끼리하고 약간 더 금색 느낌이라서 아는 사람은 알아볼 수 있어요. 네, 모르는 사람은 구분이 잘 안 된다라고 할 수 있고, 조금 이 갬성 가격을 한다기에는 애매할 수 있어요. 이게 핑크 에디션은 딱 보면 아, 이게 핑크 에디션이다 라고 알아볼 수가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니라서 좀 뚜루 옐로우 저지 갬성으로 쳐다보면은 기분은 괜찮은데, 이게 노란색 같은 경우는 또 진짜 기름이나 오일이나 이런 거 튄다든지 오염에 좀 취약하기 때문에 타다 보면은 실시간으로 이제 좀 더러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dress-up에서 자기 만족용으로 쓰는 그런 타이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게 가격을 생각하면 일반 버전에서 약 15만원 가까이 더 들여서 장착을 하는 거거든요. 야, 15만원이면 이거 타이어 한 짝을 더 살 수 있는데 하시는 분은 일반 코르사 프로를 추천드리고요. 근데 나는 좀 특별하고 나는 좀 남들과는 다르고 나만의 감성을 살리고 싶고 이러면 쓰기에 좋은 타이어긴 합니다. 일단 tubeless 쪽에서 성능적인 부분에 비교를 하자면은 1tier의 개인적으로는 그랑프리 5000과 비토리아 코르사 프로, 그래서 1.5 티어 정도의 피렐리 이번에 P0 RS, 거기서 이제 2tier로 넘어가면 그냥 일반 P0라든지 블랙버드, 그 외에는 이제 비토리아 넥스트 같은 경우는 이 승차감은 되게 괜찮고 한데 일단 구름 저항 부분에서는 약간 1.5 tier, 2tier 왔다 갔다 하는 타이어긴 하고, 근데 가성비 보면 clincher로 쓰기에는 넥스트가 괜찮긴 하고, 아무튼 비토리아하고 컨티넨탈이 이제 그냥 후회 없는, 딱 했을 때 그냥 바로 사서 썼을 때 후회 없는 대표적인 타이어라고 할 수 있고, 나머지는 좀 취향이라든지 상황에 맞춰서 그렇게 고르시는 거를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비토리아 코르사 프로 골드 에디션, 솔직히 이제 코르사 프로라는 좋은 타이어에 이제 골드 에디션이라고 하고 15만원을 더 붙인 그런 갬성 타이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궁금하신 분들 아니면 좀 뚜르 드 프랑스를 기념해서 내 자전거에 dress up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추천해드리고, 그냥 고성능 타이어를 쓰고 싶다 하면은 일반 버전 혹은 이제 5000 STR 이런 타이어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tubeless 세팅해가지고 타니까는 부들부들하고 기분은 좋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역시나 이제 나중에 실란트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아직도 고민이 있는 게 사실이고, 그냥 장기적으로 간편하게 쓰기에는 사실 튜브 타입이 아무래도 예비 튜브 들고 다니는 효과라든지 간단하게 펑크가 났을 때 실란트가 있는 tubeless는 막혀서 좋긴 한데, 이제 실란트가 프레임이나 이런 데 덕지덕지 튀게 되면 또 이거 닦아내는 게 일이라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했을 때 그냥 동호인 수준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거 다 쓰고 나면 또 clincher를 고민해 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또 재밌는 제품 가지고 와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면서 개인적인 생각을 나눠볼까 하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빠염!